안녕하세요. 수의차 싸게사기 23입니다. 오늘 현대소나타 DNA 1.6 터보 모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소나타 DNA고요. 1.6 터보 모던 2022년 2021년 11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23,179km입니다. 키로수 상당히 짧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 23,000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어차피 보증 기간 다 남아 있으니까요. 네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조호석 열선 시트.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버튼식 예, 오토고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나와 있고요디자 송풍구 엔진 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소나타 1.6 DNA 터보 모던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기사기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신묘 판매와 성리로포 고주공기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탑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신용차 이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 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소나타 DNA 1.6 터보 모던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자. 자 수, 여기 보시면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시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나타 8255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 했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소나타 DNA 1.6 터보 모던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